오늘은 이터널 배틀에서 처음으로 버그를 시도해본 이야기예요. 일단 탱이 잡몹을 잡으러 출발해요. 잡았다고 하고 넘어갈게요. 잡고 나서 구석탱이로 가서 다들 모여줄게요. 여기로 탱이 보스를 데리고 오더라고요. 이렇게 여기서 힐 세 번째 스킬을 보스에게 넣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탱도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아직 덜 잡은 해골들 다 잡고 시작하라고 합니다. 오케이, 알았어요. 해골 잡고 보스한테 힐 점프를 넣는 거죠. English please 탱. 일단 탱에게 힐 넣을 준비를 하고 저 해골들 다 잡고 이제 보스한테 힐 점프를 하면 되는 거지. 내가 찾아봤던 유튜브 버그 영상에는 이런 장면은 없었는데 다 눕게 생겼네요. 이게 맞는 건가요? 갑자기 보스가 공격을 안 하는데 버그 성공한 건가 싶기도 하고. 성공한 것 같아요. 탱이 이제 그만하라고 하는 거 보면. 다들 뭔가 뭔지 잘 몰라 하는 것 같아요. 아무도 공격을 안 하고 서로 눈치만 보고 있음. 탱이 공격 시작하라고 하니까 다시 슬슬 시작하네요. 이래서 하드코어는 눈치가 빨라야 살아남아요. 저는 어떤 게 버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성공한 것 같으니까 기분은 좋네요. 버그 안 당한 보스와 다른 점이 있다면 땅에서부터 솟구치는 십자가 공격은 없는 것 같아요. 그걸 막는 버그인 건가?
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. 아까 전처럼 갑자기 해골만 안 나오면 이대로 무사히 끝날 것 같네요. 탱이 저의 힐 능력이 높이 평가하고 있네요. 아니야. 네가 아직 페스티벌 오브 실버를 나랑 안 해봐서 그래. 헉, 이런 또 해골이 부활했네요. 다들 무사하길 빌어요. 탱도 체력이 바닥이 보여요. 한 방 더 맞으면 누울 것 같아요. 다행히 아무도 안 눕고 보스를 잡았네요. 버그 보스라 그런지 돌 하나 주네요. 그래도 레벨 6돌이라서 그나마 다행. 그럼 전 체스트 먹으러 갈게요. 다들 즐겨 마시고 또 봐요. 빠이빠이.